안녕하세요. 내 맘대로입니다. 오늘은 재테크의 가장 기본이 되는 절세계좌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. 재테크의 시작은 연금저축, IRP, ISA 계좌를 개설하는 것부터라고 합니다. 이 세 가지 계좌에 대해 제가 예시를 들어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주식은 위험해서 하지 않고 예적금만 한다는 사람이 있습니다. 매년 1천만 원을 3년간 예적금에 넣는 것과 저축연금 IRP에 납입하는 것 중 어떤 것이 유리할까요? 3년 예적금에 따른 이자소득은 세금 공제 시 50여만 원에 불과하지만 저축연금과 IRP 계좌에는 투자하지 않고 넣어두기만 해도 매년 연말정산 때마다 148만 원씩 돌려받습니다. 세액공제 금액이 올해부터는 700만 원으로 축소되었지만 그래도 100만 원 정도는 됩니다. 연 15% 내의 고금리 예금이나 마찬가지인데 당연히 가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요즘 주변에 주식 안 하는 사람이 드물더라고요. 그런데 주식을 ISA 계좌에서 하는 사람은 거의 못 본 것 같습니다. ISA 계좌에서 주식을 하면 세금을 안 내거나 적게 냅니다. 알려드리겠습니다. 1억을 삼전에 3천만원, 카카오 3천만원, S&P 500에 4천만원씩 투자했다고 가정할게요. 5년 후 삼전은 그동안 배당을 400만원 받았지만 2천만원이 되어 1천만원 손해를 받고, 카카오는 3배 이상 대박이 나서 1억이 되었고 S&P는 5천만원이 되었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일반 주식 계좌와 ISA 계좌의 실수령액 차이가 얼마나 될까요? 5년 후 일반 계좌는 1억 6,700만 원이고 ISA는 1억 7,400만 원으로 700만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. ISA 계좌는 투자 수익 및 배당 수익 등이 비과세라 세금을 내지 않는데 일반 계좌는 수익에 대해 700만 원의 세금이 부과됩니다. 투자금이 작아서 세금 걱정 안 해도 된다고요? 혹시 대박나면 어떡하려고요? 대박이 안 나더라도 배당소득세 15.4%를 안 내도 되니 ISA 계좌는 꼭 만들어야 됩니다. 미국 주식이 좋다는 말을 듣고 나스닥 100, S&P 500을 사는 분이 많습니다. 그런데 해외 ETF는 수수료도 비싸고 수익의 15.4%를 세금으로 내는 걸 잘 모르더라고요.
세금에 따라 수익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1억을 나스닥 100에 5천만원, S&P 500에 5천만원씩 투자해서 3년 후 나스닥 100은 3천, S&P 500은 8천만원이 되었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운용계좌에 따른 실손액 차이는 얼마나 될까요? 일반 계좌는 나스닥 100이 2천만원 손해를 봤음에도 S&P 500의 투자 수익 3천만원에 대해 15.4%의 세금을 내야 되는 반면 ISA 계좌는 나스닥 100의 손해 2천만원을 S&P 수익 3천만원에서 빼줘서 1천만원에 대해서만 9.9%의 세금을 내면 됩니다. 연금 계좌는 연말소득정산 시 3년간 16.5% 정도 환급을 받고 나중에 연금 또는 일시금으로 수령할 때 3.3%에서 9.9%까지 세금을 내면 됩니다. 어떤 금융회사 직원도 내 돈을 자기 돈처럼 관리해주지 않습니다. 내 돈은 내 책임하에 내가 직접 공부해서 불려야 합니다. 저축연금, IRP, ISA 계좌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유튜브 박고미TV가 잘하더라고요. 한번 찾아가 보시고요. 참고로 이 세 가지 계좌는 증권사에서 개설하는 것이 좋습니다. 기존에 은행이나 보험회사의 연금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은 증권사로 이전해서 직접 투자하시면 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